더비 추우니까 꽁꽁 싸매고 다니세요.
자, 이거는 카드 지갑이랑 키링. 이거는 포토카드 168장. 선우 포토카드. 그리고 이거는 포토카드 정리한 바인더. 이거는 앨범 까말고. 그러면은 작은 거부터. 작은 거부터. 아, 얼마나 예쁠까. 키링을 만들었는데. 아, 오잉? 우와, 젤리도 있네. 아, 키링. 와, 너무 예뻐. 아까 뜯었지만 제대로 못 찍어서 다시 보여드리면, 요거는 블룸블룸, 큰 글씨 블룸블룸, 밑에 거는 노에야, 또 밑에 거는 리빌. 가사를 영어로 바꾼, 아무도 모르겠죠? 1코용 카드 지갑. 이거는 선우. 너무 귀여워. 어머머머, 안돼. 헉! 너무 예쁘다. 여기에 카드랑 이 뒤에는 포카 넣고 다닐 예정. 너무 예뻐요. 선우 포카가 168장. 와우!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 버선이 따로 이렇게 뒤에는 하나는 사인, 그리고 얘는 아점만 닮아서 아점만. 아, 귀여워. 이쁜 포카도 뒤에는 선우 이름으로. 이거는 카드 지갑에 넣었던 문구를 그대로 넣었습니다. 이 포카 하나씩 보면은, 아이고, 포카 하나씩 보면은, <laughs> 아니, 선우가 너무 셀카를 잘 찍으니까. 오! 뭐야? 이거 너무 예쁘다. 참, 이것도 선우가 이제 좋아했죠? 왜 아무도 나한테 선우가 있다고 얘기 안 해줬죠? <laughs> 내가 몰랐죠? 내가 바보지. 내가 나빠지. 내가 나빠지요.
선우야, 위드고 많이 올려줘. 이거 봐. <laughs> 미쳐. 아! 잠시 멈춰봅니다. 진짜 너무 귀여워. 아, 이거 보정 잘못했어, 씨. 이, 잘못했어. 진짜 168장 다 뽑길 잘했다. Oh my god. Oh my god. 자. 멈추지 마. Oh my god. 아, 진짜 저장한 사진 한 900장 되던데 거기서 168장 고르는 것도 너무 힘들었어. 아이고! 아! 이 선생님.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 짜잔. 아, 빨간 머리 진짜 예쁘다. 아! 크리스마스 때 이거 가지고 나와야겠어. 아, 여러분, 선우입니다. 더보이즈의 선우, 김선우, 선우, 선우, 선우. 아, 귀여워, 선우. 멋쟁이 선우, 멋쟁이 선우. 너무 멋있어. 아이고, 한복 입어도 이렇게 예쁘게 입을 수 있나? 이것도 약간 아줌마 같다. <laughs> 헉, 어머, 뭐야, 초점. 아, 이거 예쁘다. 잘 뽑았네. 아, 귀여워. <laughs> 뽀시하기, 뽀시하기. 우와! 여러분, 정말 효자입니다. 진짜 효자. 어머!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 말도 안 돼. 너무 예쁘게 생겼어. 너무 예뻐. 아! 입술 내밀고 있는 거요, 참. 아잉. 어머, 너무 예뻐. 아, 이거 너무 갖고 싶어서. 제 거에 기스가 나서 사진 찍어서 다시 뽑았어요. 이거는 다 선우. 귀여워. 아, 어떻게 안 좋아합니까? 어떻게 안 좋아합니까? 자, 아, 이거는 제 부적입니다. 선우가 V앱에서, 아! 선우 포카 나와라. 선우 포카 나와라. <laughs> 선우 포카 나와라. 포카 부적. 선우가 부적 만들어준 거죠, V앱에서. 저 V앱만 한 100번 본 것 같아요. 아, 너무 셀카 찍어준다고 창피하다고 화면 내리는 것도 너무 귀여웠죠. 어머! 여기도 있네요. 부적. 너무 잘생겼어. 아, 힘들어. <laughs> 168장 너무 힘드네요. 자, 빠르게.
아, 진짜 이렇게 잠만 와, 이런 아이를 어떻게 안 좋아할 수 있습니까? 아이고, 너무 귀엽다. 아, 정말 믿어보고 많이 올려주세요, 선우님. 부탁드립니다. 와우. 귀여워. 마지막 거. 168장. 168장을 다 아니, 이만큼이네요. 대단하다, 나도. 대단해. 일단, 자, 이거는 선우 증명사진. 급하게 높게 따가지고 좀 뭔가 어색하지만 나만 가지고 있을 거니까. 아! 어떡해! 아야! 아야! <laughs> 진정해. 진정해. 자. 오! 버전으로 다 왔어. 헉, 원하는 대로 다 왔어요. 아, 아유, 뭐 양도 받으면 되는데. 그냥 내 손으로 뽑고 싶은. 그래서 다들 앨범 하시는 거 아닙니까?
지나친 일반화야.
일단 비밀 다 까고 있습니다. 나 너무 긴장되니까. 손 떨려요. 너무 떨린다고? 아, 긴장까지 못하겠어. 이거 아니야? 긴장감. 앨범 되게 예쁘고 괜찮네. 이 세 가지 버전과 이 아이를 고른 이유는 여기 안에 원하는 포카가 있기를 바라며, 이 포카가 저는 갖고 싶은 포카여서 하나씩 하나씩 준비했습니다. 아, 선우야. 선우야.
선우 나와라.
선우 포카 나와라. 보자. 선우야, 선우 포카. 선우 포카 나와라. 어? 근데 포카 어디지? 헉! 이거는 그건가 보다. 어떻게 누구지? 누굴까? 어, 영훈이야! 아, 너무 잘생겼다. 진짜. 엽수는 누구신가요? 아! <laughs> 오빠! 너무 잘생겼어. 그때 봐. 자, 일단 선우야. <laughs> 자, 여기 안에 있던데. 여기 안에 있던데, 선우야. 여기 안에 있을 거지?
와, 스티커 너무 예쁘다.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이 스티커도 예쁘다. 이거 누가 만든 건가? 포카인가 봐. <laughs> 대박! 와, 선우 아니네. 나 더비네. 진짜 진짜 선우야. 와, 선우야. 너무 예쁘다. 어머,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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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여러분, 선우 부적. <laughs> 이거 효과 있네요. 어머! 대박 사건. 손 떨려. <laughs> 손 떨려! 자, 첫 번째 성공. 성공. 눈물 나오는 거 아니에요. 자, 이번에 두 번째. 엽서야. 누굴까? 나 방금 뭐 글자 하나 본 거 같은데? 어! 야, 오빠 풀셋, 풀셋은 아닌가? 어머, 잘생겼어. 뭐야. 짠! 뭐야. 나란히 하나씩 하나씩 나왔네. 이렇게. 아까 저기에는 이렇게 나오더니. 이 오빠도 뭐야. 자, 각자 본인에게 가세요. 하, 손 떨려. 그럼 이번에도 여기 선우가 있을까요? 선우야? <laughs> 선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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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커가 다르네. 어머, 너무 이쁘다. 이영. 하트. 아, 응? 뭔가, 아, 이름 봤어. 케빈! 에이, 케빈이었어. 어머! 헉, 뭐야, 꽃미남이야. 잘생겼어. 더보이즈 역시 다 모두가, 아이고, 모두가 뭐라 그랬지? 그거. 아, 너무, 너무 긴장했나봐. 정신 차려. 케빈. 잘생긴 케빈. 하, 자, 선우 포카. 그래도 선우가 나왔잖아요. 나는 행복합니다. 근데 이 앨범 진짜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너무 예쁜 것 같아. 아, 아까 똑똑도 안 해서 그런가 봐. 이거부터 해줘야 되는데. 선우야 나와라. 선우야 선우야 나와라 나와라. 선우야 선우야. 자, 엽서는 야, 진짜 주연이 보고, 주연이 대단하다. 어떡해, 엽서 누구야? 어? 대박! 나는 진짜 아까 똑똑 안 해서 그러네. 내 잘못이었네. 아, 어떡해. 얼굴이 열나. 어머, 어머, 너무, 어머. 아, 이 코에 이거만 아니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그래도 루돌프 같아. 귀여워. <laughs> 자, 선우야. 자, 또또또또 선우씨 나오세요. 스티커 궁금하다, 이거 스티커가. 어? 똑같은 거네. 아, 스티커도, 아, 스티커는 똑같다. 헉, 뭐야, 이건 포카도 뒤에가 이러네. 아, 못 보겠어. 자, 누굴까요? 하나, 둘, 셋! 지창민. 내가 진짜 퀸유선 너무 좋아하는데. 아, 어떻게 이렇게, 어머, 너무 귀여워. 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포카는 이렇게. DDD 앨범에서 포카. <laughs> 포카랑 엽서야 하나씩 선우가 있으면 성공한 거 아닐까? 나는 행복합니다. 아, 이제 마지막. 자, 선우야, 있을 거지? 거기 있지? 있을 거야, 우리 선우. 믿어. 이거 바로 나오던데? 이거 어떻게 봐야 돼? 어떻게 봐야 돼? 어, 있다. 포카 있어요. 이렇게 봐야 되나? 어, 선우야. <laughs> 에이! 뭐야, 이름 봤어. 제이콥! <gasps> 뭐야? 너무 귀여워. 아니, 이 앨범은 앨범 가면 몇 개 더 해야겠네. 어머, 다 귀엽네. 이게 무슨 일이야. 귀여워. 아, 코비 너무 귀여워. 어? 왜 안 빠져? 어, 이것도 스티커다. 와, 어머, 너무 예뻐. 반짝반짝. 맞아, 이것도 랜덤이었어. 자, 일단은 <laughs> 선우야, 거기 한 번 더 있어 줄리니? 아, 키캣이다. <laughs> 귀여워. 어, 누굴까요? 아, 이거 이렇게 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어, 머리가 노란색 같은데? <laughs> 아, 너무 귀여워. 뭐야, 꽃가마도 썼어. 아, 이렇게 세트인가 보다. 어머, 이때 너무 귀엽게 생겼다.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뭐야? 신나는구나. 자, 코비, 제이콥 들어가요. 제이콥 들어가실게요. 망가지면 안 돼요. 잉. 이따가 넣어야겠다. 아무튼 이때 총 앨범 4장을 사서 짜잔! 제이콥, 큐, 선우, 너무 갖고 싶었던 선우! 케빈. 케빈 진짜 예쁘게 생겼다. 나보다 예쁜 것 같아. <laughs> 아, 오늘 앨범깡 대성공. 아, 이것도 있죠. 대창구. 다들 더비하세요. 더비광.
엘사 바이!